됐어. 그만하자. 또 중간에 멈췄잖아. 나도 이러려고 시작한 건 아니었어. 잠깐 손만 대고 끝낼 거면 대체 왜 시작했어? 이게 벌써 몇 번째야? 나는 마음을 열었다가 계속 다치고 지치고 있어. 이젠 당신이 다가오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게 느껴져. 나도 예전엔 안 그랬어. 정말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고 있어. 그런데 왜 당신은 아무것도 안 해? 그냥 이렇게 흘러가게 둘 거야. 스스로도 불편한 거 알잖아. 근데 왜 계속 모른 척 피하는 척만 해? 이 상황 낯설지 않으시죠? 관계 도중 힘이 빠지고 눈치 보이다가 결국 각자 등을 돌린 채 잠드는 밤. 지금 이 순간 당신만 겪는 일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비뇨기과 전문의 김지연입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수많은 남성 환자들을 만나왔고 오늘 이 자리에서 그분들이 제게 가장 많이 하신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하다가 꺼져요. 삽입도 전에 죽어요. 이젠 시작 자체가 겁나요. 하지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몸 고장난 게 아닙니다. 단지 오랫동안 관리받지 못했을 뿐이에요. 지금이라도 제대로 시작하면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병원에 올 필요도 비싼 약을 쓸 필요도 없습니다. 한 달 기준 이만 원도 들지 않는 방법으로 오늘 밤부터 몸이 반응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단순히 일시적인 반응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잠깐의 변화가 아니라 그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힘. 진짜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단순한 클릭 하나가 당신의 몸과 식어버린 부부 사이를 다시 뜨겁게 만드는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어떤 영상보다도 솔직하고 직접적이며 무엇보다도 당신의 몸에 바로 효과가 오는 방식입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발기는 심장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바로 다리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라고 체념하시지만 사실은 하체 혈류가 막혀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수도관이 막히면 물이 안 나오듯 혈관이 막히면 기능도 당연히 떨어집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의 다리를 만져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종아리나 발목이 얼음장처럼 차갑습니다. 이는 혈액이 제대로 돌지 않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육십팔 세 이창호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선생님, 저 진짜 남자 맞나요? 삼 년째 아무것도 안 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다리를 만져보니 차갑게 식어 있더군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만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 두 가지를 부탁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계단 오르기 삼 분, 벽에 등을 기대고 앉았다 일어나기를 일 분. 합쳐서 고작 사 분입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지만 이 주 후에 다시 오신 어르신의 표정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어젯밤에 몸이 갑자기 반응하더라고요. 아내도 달라졌다고 하네요. 그날 다시 다리를 만져보니 따뜻해져 있었습니다. 혈류가 살아난 겁니다. 왜 계단 오르기와 벽 스쿼트일까요? 계단 오르기는 엉덩이 근육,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을 움직여 펌프처럼 혈액을 밀어 올려줍니다. 벽 스쿼트는 허벅지 앞쪽 근육을 자극해서 골반 쪽 혈류를 개선하고 전립선 주변까지 혈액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포인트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라는 타이밍입니다. 밤새 잠들어 있던 혈관을 깨워야 하기 때문이에요. 저녁에 하면 효과가 절반도 나오지 않습니다. 자신감을 되찾는 것이 진짜 목표입니다. 자신감이 돌아오면 몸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과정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 그리고 작은 변화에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라고 끝난 게 아닙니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새롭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남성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깨달은 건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과거 가장 자신감 있었던 순간을 떠올리며 그때의 감각을 천천히 다시 기억해보세요. 당신의 뇌는 아직도 그 기억을 생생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핵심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잠든 하체를 깨우는 혈류 자극법. 매일 아침 계단 오르기 삼 분, 벽 스쿼트 일 분으로 하체 혈관을 깨워주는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루틴입니다. 두 번째, 몸 안에서 혈관을 여는 자연 보조제. 시트룰린과 아연을 관계 전 복용함으로써 자연스럽게 혈관을 확장시키는 내적 지원입니다. 세 번째, 뇌가 발기를 기억하게 만드는 훈련법. 가장 자신감 넘쳤던 순간의 감각을 매일 오 분씩 떠올리며 뇌를 다시 훈련시키는 과정이죠. 이 세 가지 방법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고가의 의료기기도 복잡한 처방전도 위험한 시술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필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꾸준한 실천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사례를 보았습니다. 어떤 분은 팔십 세가 넘어서도 이십 대 못지않은 활력을 유지합니다.
반대로 오십 대인데도 스스로 포기해버린 분들도 계시죠. 그 차이를 만든 건 단 하나, 포기하지 않고 실천했느냐의 차이였습니다. 부산 수영구에 사시는 칠십사 세 김철수 어르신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 나이에 다시 남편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들을 여섯 개월 꾸준히 실천하니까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요. 아내도 달라졌다고 하더군요. 물론 모든 분께 백 퍼센트 효과가 있다는 건 아닙니다. 당뇨가 심하거나 심혈관 질환이나 신경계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이 방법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문제는 질병이 아니라 방치였습니다. 나이 들면 원래 이런 거지라는 생각이 모든 걸 멈추게 만든 것이죠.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내일 미루면 모레도 그 다음 날도 미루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한 달, 일 년이 훌쩍 지나가 버립니다. 내일 아침 눈 뜨자마자 계단 오르기 삼 분부터 시작해보세요. 핸드폰 보는 시간보다 훨씬 짧습니다. 시트룰린과 아연은 오늘 당장 인터넷에서 주문해 보셔도 좋습니다. 하루 이천 원, 한 달이면 육만 원 정도. 담배 한 갑보다 저렴한 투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가장 자신감 넘쳤던 순간을 오 분만 떠올려 보세요. 딱 한 달만 해보세요. 정말입니다. 한 달이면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몸의 변화뿐 아니라 마음의 변화, 자신감의 회복까지. 그리고 아내와의 관계도 분명 달라질 거예요. 서로 눈치 보며 어색했던 사이에서 다시 서로를 원하고 따뜻하게 바라보는 사이로 바뀔 수 있습니다. 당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심지어 팔십 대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육십 대 이상 시니어를 위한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의 지혜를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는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방법 중 하나라도 실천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당신의 결심이 내일의 변화를 만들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가까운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혼자 속으로만 끙끙 앓고 계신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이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끝으로 현재 건강 상태가 불안정하시거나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 실천하시길 권장합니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삶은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여전히 충분히 매력적이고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오늘이 당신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부부는 처음이라를 통해 제공되는 일반 건강정보이며 의학적 판단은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속 사례는 참고용이며 개인마다 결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가까운 병원 또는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부부는 처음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